인천은 한국전쟁 당시 가장 중요한 격전지 중 하나이자 전쟁의 상흔이 깊게 남은 도시였습니다. 맥아더 장군의 지휘 아래 전세를 뒤바꾼 중요한 작전의 배경이기도 했습니다. 이 작전으로 인해 인천 시가지와 주요 시설은 큰 피해를 입었으나 수도권 수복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한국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 구호품과 실용성이 패션의 큰 축을 이루었으나 점차 서양 문물의 유입과 함께 활동적인 양장과 신여성의 상징처럼 유행했습니다. 친미적인 사회 분위기 속에서 여성 복식의 서구화가 본격화되었습니다. 명동 등 디자이너 부티크가 생겨나며 패션을 선도했습니다. 교육을 받은 여성들은 경제적 자립, 여권 신장, 남녀 평등 등 여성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여성 단체 활동을 통해 사회 변화를 모색하기 시작하기도 하였습니다. 미군을 통해 들어온 서양 문화는 패션뿐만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외국 영화의 유행은 여성들의 사고방식과 생활 양식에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신여성들은 생존을 위한 치열한 노동자였으며 교육을 통해 자아를 각성하고 전통과 근대가 충돌하는 사회 속에서 새로운 여성상을 구축해 나가는 역동적인 삶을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인천은 전세 역전의 발판이 된 인천 상륙작전의 현장이자 전후 재건의 혼란 속에서도 외래 문물을 접하며 근대화의 영향을 받던 역동적인 항구 도시였습니다.